안녕하십니까, 솔바위농원입니다. 오늘은 9월달 되면 우리 텃밭 농사 하시는 분들, 주말 농사 하시는 분들 9월달에 심을 만한 작물들을 갖다가 제가 오늘 한번 소개를 할까 합니다. 뭐 다 대부분 다 많이 이제 요즘에는 공부를 많이 하셔가지고 알겠지만 일단은 9월 초 되면 이제 제일 우선적으로 해야 될 것들이 뭐냐, 그게 바로 김장배추, 김장무, 그 다음에 비트 모종이 있으면 씨앗으로 하면 안 됩니다. 비트는 대신에 이제 비트 모종은 이제 한 9월 한 초에 한 5일 요 정도까지만 심으면 그래도 웬만큼 알이 굵은 거를 갖다가 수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세 가지를 일단은 제일 먼저 9월 초에 심어야 됩니다. 9월 초에 심고, 그 이후로는 이제 뭐 양배추라든가 콜라비, 뭐 양상추 같은 거, 그 다음에 뭐 상추, 뭐 적겨자, 케일, 뭐 쭈르륵 뭐 많죠. 뭐 쌈채소 종류, 상추 같은 거 이런 거 심으셔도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9월 한 말 정도까지 대부분 우리 하우스 여러 동 있는데 겨울을 준비하기 위해서 지금 모종들 많이 지금 크고 있죠. 굉장히 많아요. 지금 모종이 뭐 하여튼 200구짜리로 해갖고 수백 판이 있는데, 수백 판이 있죠. 한 동에 한 거의 70판 정도가 들어가니까 지금 우리가 뭐 하우스가 굉장히 많으니까 뭐 지금 몇백 판 되는 거죠. 여기 몇백 판도 넘죠. 그래서 9월 초에 심을 만한 작물은 일단은 김장배추, 여기 김장배추 저희가 지금 모종을 계속 나가는 중이거든요. 이렇게 택배 나가고 우리는 일단은 일찍 심었습니다. 그래서 김장배추하고 김장무는 하여튼 조금 이제 그 지역에 따라 좀 차이 나지만 이제 심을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. 그 또 일부는 이제 뭐 심은 분들도 당연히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콜라비라든가 모종만 있으면 콜라비라든가 뭐 양배추 같은 거, 그런 거, 겨자, 로메인, 케일, 뭐 그 다음에 뭐 대파 모종도 있으면 대파도 심어도 잘만 크면 김장 때 이제 충분히 할 수가 있으니까 대파도 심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당근 같은 거, 당근도 괜찮잖아요. 예, 당근도 이제 심어도 괜찮으니까 당근 같은 것도 이제 또 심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중순 정도 되면 이제 알타리 같은 거, 예, 알타리도 또 심어도 괜찮습니다. 알타리 심어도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뭐 시금치 같은 거, 만약에 가을에, 늦가을에 시금치를 갖다가 먹어야 되겠다, 뽑아서 먹어야 되겠다 하는 것들은 이제 9월 중순 정도 하고, 만약에 겨울을 나야 되겠다면 한 10월 중순 정도 돼서 씨앗을 갖다가 파종을 하면 됩니다. 그리고 이제 9월 중순 정도 되면 알타리하고 9월 중순에는 이제, 요거는 지금 적겨자입니다. 적겨자인데 이렇게 억제를 시켜 놓고서 이제 우리도 요거 한 열흘 정도 있으면은 저 모종에 전부 다 하우스에 전부 다 심어야 될 그런 모종들입니다. 지금 중순에 이제 알타리, 쪽파, 시금치 심어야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20일, 15일 넘으면 홍삼 마늘을 갖다가 심어야 됩니다. 홍삼 마늘. 근데 일반 마늘 같은 경우는 뭐 9월 말, 10월 초에 심어도 되지만, 홍삼 마늘 같은 경우는 9월 한 20일 경에 파종하는 게 좋다고 합니다. 저희도 뭐 작년에 저희는 한 9월 말에 파종했는데 뭐 워낙 대가 실하게 나오니까, 요거는 케일입니다. 케일. 뭐 홍삼 마늘 같은 경우는 워낙 뭐 대가 크게 실하게 나오니까 뭐 홍삼 마늘은 진짜 조금 일찍 심어 가지고 뭐 전문적으로 이렇게 심는 분들한테 제가 이제 조금 귀동량을 얻었거든요. 그랬더니 홍삼 마늘 같은 경우는 조금 빨리 심어 가지고 9월 한 20일 정도 심어서 뿌리를 딱 활착을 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겨울을 나야만 나중에 대가 봄 돼서 대가 실하게 올라오고 그 다음에 알도 좀 크게 나온다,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도 이제 9월 고구마를 갖다가 고구마 밥 한 댁에 한 1000평 정도 되는 거를 고구마를 일단 수확을 하고서 그 다음에 이제 거기에다가 마늘 전용 비료를 갖다가 좀 넉넉히 넣고, 원래 이제 계분 같은 거 넣으면 좋다 그랬는데 지금 상황으로서는 이제 계분은 넣을 수가 없어요. 왜냐면 혹시 발효가 잘 됐다 하더라도 가스 피해 이런 게 이제 혹시 발생할지 몰라서 이제 그거는 조금 피하고, 올해는 그냥 마늘 전용 비료로 하고, 그 다음에 나중에 이제 봄에 추비로 이제 좀 하는 걸로 그렇게 하려고요. 그 다음에 뭐 엽채류 같은 경우는 우리도 뭐 많이 심지만 엽채류 같은 경우는 뭐 한 9월 초에 심으면 거의 뭐 된서리 오고도 사실 엽채류는 어느 정도 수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엽채류 같은 거 좀 심어 놓으면 아주 진짜 맛있어요. 아주. 왜냐면 밤낮 기온차가 되게 심하기 때문에 그때 가면 쌈채소 엽채류가 훨씬 더 맛있거든요. 그리고 엽채류 같은 거 모종이 있으면 그런 거 좀 심어도 괜찮습니다. 우리는 뭐 지금 요거는 황근대고 요거는 또 적근대거든요. 적근대 모종인데 뭐 이렇게 아주 살짝 억제도 되면서 아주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.
요거는 이제 적치커리고, 요 옆에는 우리 그 구독자님들 아주 좋아하는 생채, 예, 생채입니다. 아삭아삭하죠, 요거. 올해 이제 가을에 많이 심었다가 겨울 중간에 한번 이거 생채, 포기 생채를 한번 할 거고, 그 다음에 봄 돼서 또 포기 생채로 하는 거를 갖다가 이벤트도 하고 할 겁니다. 자, 뭐 이 정도만 하면 그래도 웬만큼 9월 달에 심을 작물들 갖다가 다 이야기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돼요. 이제 한번 정리를 하자면 9월 초에는 김장 배추하고 김장무 비트 정도 이제 심으면 되고, 그 다음에 이제 한 9월 초 이제 좀 중순 정도 가면 콜라비, 그 다음에 엽채류 종류, 상추, 적겨자, 그 다음에 치커리, 로메인, 케일, 뭐 이런 것들, 그런 것들 또 심어도 괜찮고, 또 하나는 이제 뭐 당근하고 대파, 예, 당근도 이때 파종하면 한 보통 수확 시기가 70에서 80일 정도 되거든요, 당근이. 그러니까 그것도 그때 심으면 괜찮고, 그 다음에 이제 9월 한 15일 넘어가서 20일 정도 되면 그때는 이제 알타리가 보통 알타리하고 시금치, 쪽파 요거를 심으면 이런 거는 이제 알타리, 시금치, 쪽파는 보통 한 50일에서 60일 정도 있다가 수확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니까 9월 한 20일 정도 되면 10월, 11월 초 정도 돼서 수확을 하게 되면 그때 이제 김장을 시작을 하니까 그거를 김장 시기를 맞춰서 약간 늦추던가 조금 빨리 하던가 그렇게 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, 마늘. 올해 이제 홍산 마늘에 대해서 사람들 관심을 되게 많이 가졌는데 한 9월 20일 정도 되면 꼭 홍산 마늘을 갖다가 먼저 심고, 일반 뭐 의성 마늘이나 이런 것들은 육종 마늘 같은 경우는 조금 더 이따 심어도 관계는 없는데, 일단은 홍산 마늘 갖다가 전문적으로 재배하시는 분들이 9월 20일 정도는 그래도 심어줘야 홍산 마늘이 굉장히 알이 굵고 튼튼하게 나온다 그러니까 그거는 꼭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9월 달에 심을 만한 작물 갖다가 몇 가지 이렇게 소개시켜 드렸는데, 체크를 해놨다가 아, 요거 한번 심어 봐야 되겠다, 그렇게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우리 솔바위농원 쌈채소도 지금 여기 엄청나거든요. 아, 이걸 아주 우리가 이걸 다 또 그 하우스 전부 다 뽑아내고서 지금까지 수확했던 그런 것들 다 뽑아내고, 그 다음에 이걸 갖다가 다시 기비를 하고 또 비닐 씌워서 또 모종을 다 심고 또 관리하고 나중에 따고, 이게 일이 보통 일이 많은 게 아닙니다, 이게. 예. 자, 오늘 9월 달에 심을만 텃밭에 심을 만한 작물들을 소개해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.